우리는 이 중에 취향에 맞는 사람들만 웃기는 취향 저격수다.
취향 저격수다.
아니 박수 치지 말라고.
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 마.
아.
일단 뭐 내가 먼저 한번 웃겨볼게. 여기 온 사람들 중에 큐알 인증 해본 사람 있어?
어, 보여줘.
손 한번 들어봐. 어, 다 해봤지.
다 해봤지 뭐 요새.
손 안 들면 내 신고할 거야. 어.
다는 못 웃기고 한 여기서 한 삼십 명 정도 한번 웃겨볼게.
어, 삼십 명. 어,
오케이.
오케이.
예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, 큐알 인증 좀 할게요.
예.
예.
네.
네네.
안심번호 몇 번이에요?
예, 여기다 전화하시면 돼요.
웃었어.
웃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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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었어.
웃었다. 한 딱 삼십 명 웃었어.
아, 한 두 명 정도 더 웃은 것 같아.
어.
서른두 명 웃겼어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이번에 내가 원래 열 명 웃길라 그랬는데 여기서 두 명 더 웃겼으니까 여덟 명만 웃겨볼게.
어, 어.
어, 좋아.
자, 나는 아, 학창 시절에 약간 인싸는 아니었다. 손 한번 들어봐. 인싸는 아니었다.
인싸는 아니었다. 손 한번 자신 있게 들어.
아, 어, 괜찮아 뭐.
괜찮아. 놀리려고 그런 거 아니야.
어.
어, 많이 있네 그래도.
요 친구들 중에 여덟 명만 웃겨볼게.
어.
오케이.
자, 학교에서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이야.
쉬는 시간.
아, <laughs> 속 터졌다.
아, 그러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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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?
아, 어, 왜, 왜? 뭔데?
야, 너 영식이 알지?
알지, 알지.
영식이가 여친이랑 엘베를 탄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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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근데 방구가 마려웠대. 근데 좀 창피하잖아. 그래서 큰 소리 지르면서 방구 껴야겠다 이래가지고 어, 미영아 사랑해 이러면서 방구를 빵 꼈대.
어, 어, 뭐라는데?
근데 그 미영이가 뭐라는 줄 알아? 뭐라고? 방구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. <laughs>
웃었어?
웃었다.
웃었어, 웃었어, 웃었어.
자는 척하지만 다 듣고 있어.